공복에 오이랑 블루베리? 이 조합, 그냥 다이어트용 간식이 아닙니다. 요즘은 당뇨가 없어도 혈당 스파이크 막으려는 사람이 많죠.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면 뱃살도 덜 쌓이고 피로도 줄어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식사할 때 채소, 단백질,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거예요. 이 순서 하나만 바꿔도 혈당 급상승이 꽤 억제됩니다. 그리고 공복엔 오이를 추천합니다. 수분이 95%, 칼로리 거의 0. 쌉싸름한 에라테린 성분이 위를 보호하고 혈당 조절에도 좋아요. 여기에 브로콜리, 블루베리 조합을 더하면 완벽하죠. 브로콜리는 포만감과 항산화, 블루베리는 혈당과 지방 감소 효과까지. 하루 한 컵의 블루베리, 한 줄기 브로콜리, 그리고 아침에 오이 한 개. 이게 바로 뱃살과 혈당을 동시에 잡는 진짜 루틴입니다.